안녕하십니까, 박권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요, 전력계통의 주파수가 저하되면 어, 터빈에 악영향을 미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본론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주파수 유지 기준이라는 부분을 좀 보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발전기가 이제 전력계통이 접속이 되게 되면 어, 전력계통의 주파수가 낮아졌을 때 일단 기준입니다. 그래서 두 부분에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력계통 신뢰도 및 전기 품질 유지 기준에 보면 이십삼 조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한전의 송전용 전기설비 이용 규정에 보면 또 이런 규정이 나와 있어요. 이게 중복되는 규정입니다. 같은 규정인데 일 점 오 헤르츠가 낮아졌을 때, 지금 높아지는 것은 크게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어, 일 점 오 헤르츠 정도 떨어지게 됐을 때까지는 우리가 연속운전이 보장돼야 된다. 발전기는 그런 성능을 가져야 된다는 뜻이죠. 그렇게 해석하면 되죠. 여기는 이게 아예 수치로 떠났죠. 일 점 오 헤르츠죠. 여기 같죠. 빼면 오십팔 점 오가 되죠. 그때 이제 연속운전, 정격 출력으로 연속운전이 가능해야 된다. 자, 약간 뉘앙스가 있죠. 이게 주파수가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가혹한 운전 상태 쪽으로 접어든다는 이야기죠. 그때도 뭐냐면 연속 운전이 가능해야 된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보다 일 점 오, 일, 일 헤르츠 더 낮아졌을 때, 그러니까 오십팔 점 오에서 오십일 점 오니까 그보다 일 헤르츠가 더 낮아지면 굉장히 가혹해진다는 뜻이죠. 그죠? 뭐가 가혹해진지 모르지만 하여튼 가혹해진다는 이야기죠. 그 범위에서는 최소한 이십 초 이상 운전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유지하기 힘들다. 그 운전 상태를 유지하기 힘들 정도로 가혹한 상태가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어, 어쨌든 간에 설계 입장에서 뭐라 보면 그 가혹한 상태더라도 뭐냐면 이, 여기서 이십 초 정도는 버텨야 된다. 그런 이야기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동일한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있죠. 이십 초는 버틸 수 있어야 된다. 즉 여기서 이제 읽어보면서 느껴야 될 건, 아, 저주파수가 되면 계통 주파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발전기는 굉장히 괴로운 상태가 되면 가혹한 조건이 되는구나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 낮아지는 오십칠 헤르츠, 즉 삼 헤르츠 이하로 더 떨어지는 거죠. 그죠? 육십이 우리가 상용으로 쓰고 있으니까 그보다 더 떨어지게 되면 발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로 차단이 들어가야 되는 정도라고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어쨌든 이 내용을 보아하니 발전기 입장에서는 이 주파수가 낮아지는 것이 굉장히 가혹한 상태가 된다 라고 우리가 어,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도 뭐 유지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지 혼자 뭐냐면 이 정도 뭐냐면 한 이 헤르츠 정도 떨어져, 지 혼자 뭐 즉각적으로 떨어져 버리면 어, 몇 대가 한번 쭉 떨어져 버리면 나머지 발전기들이 또 과부하되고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또 버텨주는 부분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도 만들어 놓은 것이죠.
자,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뭐냐면, 어, 저주파, 어, 저주파 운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초는 강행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러면 어떤 이유가 그러면 저주파수가 되면 발전기가 이제 괴로워지는 상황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이번 시간에 이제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계통 주파수가 저하게 되면, 계통 주파수가 저하게 되면 가장 피해를 입는 설비는 뭐냐면 터빈이라고 합니다. 터빈이 이제 손상을 입어서 망가질 수 있다. 굉장한 것이죠. 그러면은 발전기 망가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터빈의 어떤 부분이냐면 이 회전할 때 공진이 발생하게 되면 거기서 진동이 크게 증가한다는 이야기예요. 여기가 이제 Y축은 진동이고 X축이 이제 속도에 대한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정격 속도, 즉 우리가 뭐 이극기 같으면 삼천육백 알피엠, 그 다음에 사극기 같으면 천팔백 알피엠, 요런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요런 공진 지점, 즉 어떤 특정한 속도에서 진동이 많아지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기계적인 부분이니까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터빈 날개가 갖는 고유 진동수가 있대. 그게 이제 어떤 특정 회전수를 만나게 되면 진동이 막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나름대로 이제 공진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이제 진동이 커지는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진동이 급격하게 커지는 속도. 근데 이 어떤 하나의 속도에서만 커지는 게 아니라 다양한 속도에서 이렇게 공진점을 만나게 된다. 근데 터빈의 날개의 사이즈가 보면은 어, 위치별로, 이것도 하나의 샤프트의 위치별로 뭐냐면 날개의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날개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 속도별로 뭐냐면 공진점이 좀 몇 개씩 존재한다는 거죠. 뭐 날개 크기가 아, 동일한 크기만 하나만 있었다 그러면 아마 요 피크가 하나만 존재했을 텐데, 아마 날개 크기가 사이즈별로 다르다 보니까 이런 몇 군데에서 보통 이렇게 공진점이 생긴다고 이렇게 하나 봅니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을 때 요 속도를 만나면 크게 뭐냐면 흔들린다는 이야기죠. 진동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저속기 같은 경우는 이 진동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원자력 발전소 같으면 사극기 보통 뭐 천팔백 알피엠, 그 다음에 화력 발전소 이극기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삼천육백 알피엠. 그럼 고속기에서는 이 조그만 진동이 유지가 됐을 때 이제 기계적인 어떤 손상이 우려가 된다는 이야기죠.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보통 전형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 처음에 기동할 때도, 기동할 때는 영 알피엠에서부터 쭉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갖다 통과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기동할 때도 굉장히 주의한다고 그래요. 기동할 때도 요 속도를 빨리 지나가도록, 예, 빨리 지나가도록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요, 이게 이런 거에 의해서 좀 손상을 받을까봐 그러는 거죠. 예, 천천히 올리다가는 여기서 진동을 많이 경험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요 부분을 갖다 이 구간을 빨리 지나가도록 우리가 한다고 그런 부분도 나와요. 정격 속도 부분에서는 당연히 진동이 굉장히 적은 부분에다가 우리가 설계 지점을 만들어 놔야겠죠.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기동을 하면 여기를 거쳐서 올라와서 이거 어차피 진동이 나타나는 부분을 갖다 통과해서 왔더라도 뭐 그거는 우리가 어차피 감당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잠깐, 아주 잠깐 통과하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괜찮다고 보고, 이제 운전 중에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삼천육백 알피엠이라고 봅시다.
예, 운전 중에. 그럼 여기가 이제 주파수로 바꾸면 육십 헤르츠인 상황이죠. 근데 주파수가 떨어진다. 주파수가 떨어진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주파수가 낮아지게 되면, 즉 속도가 떨어지게 되면 이 공진점하고 가까워진다는 얘기예요. 이 공진점하고 가까워지면 뭐가 증가된다고요? 이렇게 예, 진동이, 진동이 증가된다는 이야기죠. 진동이 증가되면 예, 망가질 수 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뭐냐면은 이 속도가 더 낮아질수록 진동이 점점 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낮아지면 이런 범위 오겠지만 더 낮아지면 이렇게 되고 더 낮아지면 여기에 꼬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공진점까지 와버리면 이게 큰일 나는 거고, 공진점까지 오지 않더라도 낮아지면, 속도가 떨어지게 되면 지금 진동이 점점점 커지는 것은 확실한 거죠. 더 낮아질수록 진동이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이제 진동이 증가하는 문제가 상당히 큰 문제다. 공진점까지 가지 않더라도 큰 문제다. 그래서 주파수가 많이 낮아질수록 빨리 더 차단을 해줘야 되는 그런 이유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빈의 어떤 부분에 가장 심각한 그 손상을 받느냐 그러면 우리가 저압 터빈도 있고 고압 터빈도 있고 우리가 중압 터빈도 있잖아요. 날개 사이즈가 다르죠. 저압 터빈이 날개가 가장 길어요. 이 저압 터빈에 진동이 나타나더라도 길이가 긴 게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돼 있죠. 그래서 저압 터빈의 종단 날개 부분이 이렇게 휘거나 꺾이는 그런 현상이 예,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가장 그 흔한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어링 부분이죠. 진동이 나타나니 고속으로, 고속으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진동이 나타나니까 베어링 같은 것이 이제 손상을 받겠고요. 그 다음에 이 저주파 운전을 갖다가 오랫동안 지속했을 때는 어떤 문제도 생길 수 있다라고 하냐면은 이 터빈의 축 샤프트, 예, 그죠? 샤프트가 이제 이렇게 균열이 가면서 이렇게 망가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기까지 가면 안 되죠. 그래서, 그래서 오십칠 헤르츠 이하가 된다면은 순시적으로 우리 발전기를 차단시켜주는, 운전을 갖다 정지시켜주는 그런 보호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발전기 보호를 하게 되면 저주파수에 대한 보호는 왜 하게 되냐 그러면 이제 이 터빈이 망가질까봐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점 오 헤르츠 저하까지는 어쨌든 간 이 기계적인 어떤 이 응력을 견딜 수 있는 정도로 설계가 강인하게 돼야 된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고, 그다음에 일 점 오 헤르츠부터서 그, 그 밑으로 또 일 헤르츠까지는 이십 초 정도는 견딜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런 진동, 이런 진동에 견딜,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이십 초간은 견딜 수 있도록, 그 대신 이제 손상이 없어야 되겠죠. 손상이 없는 상태에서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그래 강인하게 돼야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이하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건 견디는 게 무의미하다. 이건 빨리 끊어져서 뭐 얘를 보호하는 게 크다. 왜냐하면 주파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진동의 정도가 더 훨씬 더 커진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더 공진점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통의 주파수가 저하되면 예, 터빈이 이제 손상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그래서 주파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제 진동이 이제 큰 문제가 생긴다. 어, 그대로 놔두면 이제 망가진다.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터빈의 회전 날개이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게 저압 부분, 저압 터빈에 이제 저압 터빈이 가장 날개의 사이즈가 길다고 그랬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 그쪽 끝쪽 날개 쪽이 공진하면서 그쪽에 이제 변형이 가는 부분이 가장 먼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터빈의 베어링 부분이죠. 이제 진동이 나타나면 고속으로 회전하는데 진동이 나타나면 베어링 부분에 진동이 급상승하여 피로에 의한 균열 발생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말했던 것이 샤프트 같은 경우도 예, 예, 균열 가서 예, 부서질 수도 있다, 손상될 수도 있다. 그런 부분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파수 저하 한계는 최대 일 점 오 헤르츠로 정해 놓고 있다. 그러니까 연속 운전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이제 일 점 오 헤르츠까지라는 거, 일 점 오 헤르츠 저하된 데까지는 우리 연속 운전을 가능하도록 우리가 설계를 해야 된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운전 중에 계통의 사고로 인해서 주파수가 급감하는 경우, 이제 부하가 갑자기 증가하는 경우는 아니면 발전기가, 대형 발전기가 뭐 탈락하는 경우에 해당되겠죠. 자, 그런 경우에 이제 씨브이 밸브죠. 가감 밸브. 저속계에서 가감 밸브를 갖다가 속도 조정률에 대응해서, 예, 속도 조정률에 맞춰 가지고 개방 방향으로 이제 동작을 하죠. 이제 입력이 굉장히 순간적으로 증가하는 거죠. 이제 그럴 때 예, 발전기 출력은 급증해지고 제어계도 불안정해지는 특성을 가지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급변할 때 제어계가 그걸 갖다가 이겨내는데 빨리 대응하는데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임계 속도라는 이야기를 했죠. 아까 어떤 특정 주파수에서 진동이 이제 심해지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는 거죠. 이제 그때를 갖다 우리가 공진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제 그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터빈 날개의 고유 진동수하고 회전 속도에 따른 진동수가 일치하는 점, 제가 공진이라고 표현했던 부분이죠. 그에 해당되는 속도를 갖다 임계 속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속도가 여러 포인트가 존재했죠. 그죠? 그래서 기동할 때도 우리가 빨리 그, 그 공진점을 빨리 지나가도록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운전 중에 이제 정격 속도로부터 떨어지게 되면 그 공진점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진동이 점점 커진다. 자, 그런 이야기도 아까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터빈 날개를 설계할 때 임계 속도가 정격 속도에서부터 한 요 정도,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벗어날 수 있도록, 속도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좀 상승하더라도 진동에 대한 영향을 갖다 줄이려면 설계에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설계를 해야 된다. 네, 그런 내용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계통 주파수가 저하할 때 터빈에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된다. 기계적인 부분이었죠. 기계적인 손상이 나타날 수 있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